현정아, 오늘 새 학교 등교 첫날은 어땠니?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니?
아니요, 아직 친구들과는 서먹해요. 어떻게 하면 친구들이랑 친해질 수 있을까요?
현정이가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건네보는 건 어때?
제가 먼저요? 아직은 쑥스러워요.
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?
하하, 그래. 에라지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당연한 거야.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된단다.
네, 알겠어요.
근데 엄마, 에로아라지가 뭐예요? <laughs> 에로라지는 겨우 오로지를 강조하여 이르는 우리 말이다.
그렇군요. 에오라지그 첫날이니까.
앞으로 친구들 더 많이 사귀어야겠네요. 그래, 친구들이랑 친해지면 엄마가 집으로 초대해보는 건 어때? 엄마가 맛있는 음식 해줄게. 헤헤, 고마워요, 엄마.
<laughs>